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석의 창입니다. 예, 저는 지금 예, 남한강 상류로 예, 탐석여행을 나왔습니다. 예, 영상 천천히 담아보고 여러분들과 같이 멋진 석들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보십시오.
예, 예, 옥석 변화석이죠. 예, 칼라도 멋있고,
예, 모암도 좋습니다. 자, 요게 수감석입니다, 여러분. 황칼라 수감석. 예, 아주 피부감 좀 보십시오. 유리알 같죠?
예, 예, 수감석은 많이 있는데, 아, 이런 석에서 예, 문양이 들어가서
그런 석을 예, 찾아내면 됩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봐야죠.
자, 세필석.
보십시오. 예, 멋지죠?
예, 세필석에서는 예, 산경으로 나와줘야 됩니다. 예. 자, 뒷면도 이렇게 예, 그런 대로
예, 깔끔은 한데, 예, 뭔가 문양이 나와줘야죠. 예.
자, 이런 석도 이게 예사롭지 않은 석이죠?
자, 보십시오. 아, 지금 강가에 이제 물때가 너무 많아가지고,
하, 이 십자가죠? 예.
자, 보이시나요?
자, 뒷면도 한번 볼게요. 아, 십자가가 좀 멋있게 나온 게 있으면 제가
자, 우리 아시는 목사님 하나, 예, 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좌대 만들어서 탁 놓고,
예. 아, 변화석 그죠? 예, 어우, 괜찮은데요? 예. 뒷면에도 자, 이렇게 패임도 있고 모암도, 예, 모암도 그런 대로 단정하죠? 예, 전면도 그렇고.
자, 보십시오. 이렇게 측면으로 보여드려요. 보십시오.
예, 이렇게 먹석에 딱 변화되어 있고 봉이 두, 투봉으로 살짝 잡히면서, 예, 연봉으로, 어우, 석질도 좋고. 자, 또 힘을 내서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촬영하다 보면은 어떨 때는 힘이 빠져가지고, 예, 뭐 저도 모르게 목소리가, 예, 잘 안 나와요. 그리고 또 이게 날씨가 약간 쌀쌀하니까, 예, 날씨가 춥다 보니까, 예, 이렇게 발음도 정확하지 않고, 예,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 홍석은 석질이 좀 약하죠. 예. 그래서 이렇게 변화가, 예, 변화가 좀 있습니다. 이게 잡, 잡질석들이 잘 빠져나가죠. 이렇게.
벌써 이 딱 내려놓는 순간, 아, 강한 그 소리가 안 날 때는, 예, 그 석은 석질이 굉장히 약한 겁니다.
자, 여기 수감석이죠. 예. 수감석인데, 아, 예, 이렇게 노을무늬로, 노을무늬로 잘 들어가죠.
예, 수감석 컬러가 정말 매력이 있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지그자그로 아주 뭐 빈틈없이 뭐 여기 한번 또 오려면은, 예, 한 일 년 정도 또 있다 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그 장소가 많기 때문에, 돌밭이 많기 때문에 일 년 전체 한 바퀴 쭉 돌아보면은, 예, 여기 다시 오려면 한 일 년 걸립니다. 예.
자, 여기도 여감이 멀리 왔네요. 예. 자, 보십시오.
정말 멀리 왔죠? 자, 멀리 정산 땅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단양, 단양까지. 예, 남한강까지도 내려가는데, 자, 여주까지도 <laughs> 내려가는데, 여기는 뭐, 예, 이 정도 내려온 건 뭐 우스운 거죠. 예. 아, 예, 옥석이죠, 옥석. 사실 옥석이, 옥석도 이 칼라는 보십시오. 보십니까? 세필석? 예.
이렇게 약간 고개를 앞으로, 예, 숙인 채로, 예, 뭔가 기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요 근처가, 예, 뭔가 나올 듯한. 자, 여기도 보십시오.
예, 문양석이죠? 예, 이렇게.
오. <laughs> 자, 보십시오. 자, 아래쪽에 두 마리가 보이죠? 예, 타조 같기도 하고, 뭐, 닭 같기도 하고, 예, 꼬리도 이렇게 탁 이렇게 있으면서, 자, 뒷면은, 뒷면이 이렇습니다. 예. 그러나 이쪽 면은 뭔가 확실하게 문양이 들어갔지 않습니까? 예. 아, 참 재밌죠?
예, 큰 석 한 점이 묻혀있는데, 예, 이 페임하고, 자, 보이시나요? 예, 변화와 페임. 예. 자, 이쪽을,
이쪽을 전면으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죠? 자, 이 패임 좀 보십시오.
예, 수암석. 이게 다 정선 쪽에서, 예, 정선 쪽에서 내려온 석들입니다. 보십시오. 수암석 칼라 아주 좋죠? 사이즈가 대단합니다.
자, 여기 한 점 꺼내놨는데요. 자, 이렇게 문양이 들어가 있는데, 아, 선명하지 않습니다. 예.
자, 이렇게 보면은 뭐 동물 문양도 되고, 근데 색상이 선명하진 않죠? 예.
좀 경계감이 있으면서 좀 뚜렷해야 되는데,
아, 이 석도 사실 이게 대단한 석인데 또 이렇게 묻혀 있죠? 보십시오. 자, 이렇게 새 문양도 있고, 자, 이렇게 먹석이 채가 쭉 뻗어가지고, 자, 보십시오. 한 사십 정도.
아,
이 변화 좀 보십시오.
석질도 좋고.
자, 여기 문양석이 한 점 있는데 제가 꺼내가지고,
예, 이 석은
예, 문양은 화려한데, 예, 이렇게 투봉으로 나오고 이렇게 물터치를 하면은, 자, 보십시오. 자, 수마가 잘 된 먹석이죠.
자, 보십시오. 예, 모암도 좋고 이렇게 낮은 경으로, 예,
수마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산경으로 잘 나왔죠. 예.
이렇게 호박석 칼라석이죠? 예, 사이즈 좋고. 아, 칼라 참 화려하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변화도 있고, 예, 문양도 예, 중심부에 잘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자, 변화석 한 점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예, 변화가 잘 된 석인데요. 아, 석질도 좋고.
자, 보십시오. 이렇게 패임도 있고, 예, 깊숙하게 패였죠? 예, 중간에 이렇게 예, 패임이 깊숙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석질도 아주 단단하죠. 자, 보십시오. 예, 패임이 이렇게 깊숙하게 들어갔지 않습니까? 예, 여기에 이렇게 좌대로 이렇게 틀어서
수반에 앉혀놔도 좋고, 아, 이 정도 이렇게 깊이 들어가서 찾기 어렵습니다.
자, 여기다 놓고, 자, 또 볼게요.
자, 이런 석도 물터치를 하면은 이렇게 경이 나오죠. 옅은 경이.
예, 보십시오.
호박석 칼라석에.
자, 이건 옥석이죠, 옥석.
예, 옥석.
자, 보십시오.
예, 문양도 잘 들어가 있고. 자, 호박석 칼라석이죠? 자, 수감석은, 예, 수감석이 이런 매력이죠. 자, 뭐니 뭐니 해도. 자, 보십시오. 예, 수마도 아주 잘 되어 있고. 자, 금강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물터치라니까, 예, 칼라가 죽죠?
자, 조금만 더 보고, 예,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또 잠시 쉬었으니까 또 한번 가면서, 예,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호박석 칼라석이
멋진 석이 있는데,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봐야죠. 예.
멋지죠? 수림도,
예, 수림도 약간 있죠. 보십시오. 예, 산경을 이렇게 있고, 아, 여기 약간 엇갈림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서, 이쪽하고 이쪽하고 원래 수평으로 같이 되어 있었는데, 자, 이렇게 엇갈림이 있습니다. 예. 수림도 있고 겹산으로. 예.
자, 또 한번 볼게요. 예, 탐석은 이렇게 명석을 만나지 않아도 이렇게 몇 발짝 가면은 또 한 점이 보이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재미있죠? 이렇게. 자, 보십시오. 산은 없지만은 새들이 이렇게 많지 않습니까? 예. 자, 뒷면도, 예. 뒷면도 물터치 한번 해드릴게요. 보십시오. 자, 여기 수감석이 이렇게, 예, 수감석이 있죠? 예, 이렇게 특별한 무늬는 안 해도, 예, 중간에 이렇게 흰 폭포가, 폭포가 하나 보이죠? 예, 보십시오.
이런 옥석 같은 거 뭐 이렇게 미석, 옥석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까요? 예.
보십시오. 겹산으로, 예, 미석이 겹산으로, 예, 모자이크석이죠. 자, 이렇게 팥죽석 칼라에,
자, 보십시오. 자, 이 석은 예, 노을석인데,
예, 노을석입니다. 노을석.
예, 이건 수감석이죠. 자, 수감석하고 문양석 두 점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예, 수감석 칼라가 아주
기가 막히죠? 예, 여기 문양석이,
이렇게 한 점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게 노을석인데, 예, 노을석이죠? 자, 보십시오. 예, 중간 부위가 썩어 들어갔는데, 아, 제가 물터치 한번 해볼게요. 예, 이렇게 차돌이, 크, 어우, 보이시죠? 아, 이 중간 부위가 이렇게, 이 변화 좀 보십시오. 들어가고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이렇게 봐도 멋있는데. 예.
자, 이 부위가 예, 상어 이빨 조직이죠. 자, 보십시오. 예, 이 부위가 예, 상어 이빨처럼 위아래로, 아, 너무 무거워가지고 아, 과연 들을 수 있을라나 모르는데.
자, 보시나요? 이 조직을 한번 보십시오. 예, 이렇게 입석으로 봐도 되고, 야, 이렇게. 자, 이 변화 좀 보십시오.
자, 보십시오. 여감이죠? 예. 자, 이렇게 홍석 문양도 있고, 예, 세필석 한 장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이렇게 봐야 되나요? 예, 그렇죠. 여기는 사람 문양도 있고, 아니면 바위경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예, 이렇게 모암이 이렇게 밑, 밑에 쪽으로도 살이 좀 붙어야 되는데, 예, 세필 문양은 잘 들어갔는데 모암이 좀 안 따라주죠?
자, 경치 한번 보여드릴게요.